뉴스인타임에서는 스무 명의 사상자가 발생한 가좌동 아파트 방화 흉기 살인 사건의 피의자를 공개합니다.
피의자는 이 아파트에 홀로 살던 마흔두 살 안인득 씨입니다. 조진욱 기자가 그를 돌이켜봤습니다.
한 남성이 경찰의 손에 이끌려 카메라 앞에 섭니다. 모자 달린 점퍼와 하얀 마스크로 얼굴을 가린 그, 그 사이로 눈과 코가 얼핏 보입니다. 가좌동 아파트 방화 흉기 살인 사건의 피의자 마흔두 살 안인득 씨입니다. 안인득 씨는 피해자 가족들에게 미안하지 않냐는 기자의 질문에 자신도 또 다른 피해자라고 주장했습니다.
저도 하소연을 갖다가 많이 했었고 십 년 동안 다 불이익을 많이 당해왔습니다. 그리고 사건 조사에도 하기 전에도 그렇고 이래저래 뭐 제가 좀 인생사 뭐 어떻게 살아왔는지 좀 조사 좀 해주십시오.
안인득 씨가 경찰 조사를 받던 당시 모습입니다. 담담한 표정으로 앉아있는 안 씨는 이날 공개된 모습과 달리 은색 안경을 쓰고 있습니다. 안인득 씨의 신상 공개, 피해 아파트 주민들은 당연하다는 반응입니다.
국가 자체에서 좀 보호를 해가지고 해가지고 좀 그리 돼야 된다 생각하는데 아무도 모르는 입장에서 무조건 당하는 그런 거는 국민 입장에서 상당히 잘못된 생각하고 있거든요.
비슷한 참사가 되풀이되지 않기 위한 경찰의 결정에 지역민들도 공감하고 있습니다.
인권을 보장한다고 하는데 그 저지른 일이 인권을 보장할 일은 아니잖아요. 자기가 저지른 일이. 그러면 그러면 다른 사람들은 <laughs> 그럼 다른 사람 보호받아야 할 권리가 있는데 그 사람의 인권보다 그 사람 보호받아야 할 권리가 더 크다고 저는 생각해요.
그렇다면 안인득 씨의 신상이 공개된 이유는 무엇일까? 특정 강력범죄법 제팔 조 이 항에 따르면 신상 공개 기준은 모두 네 가지입니다. 먼저 중대한 피해를 입힌 강력범죄이며 충분한 범행 증거가 있어야 합니다. 또 국민의 알 권리 등 공공이익을 위해야 하고 범인이 미성년자가 아니라면 공개할 수 있습니다. 안 씨의 경우 공개 조건에 모두 해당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법조계에서는 국민의 알 권리를 우선 고려한 결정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.
이번 사건의 경우에는 신상 공개 기준을 모두 충족하였고 피의자의 신상을 비공개함으로써 얻는 피의자 개인적 이익보다는 국민의 알 권리 보장 및 범죄 예방 등의 공공의 이익이 더 우선된다고 판단한 것으로.
결국 신상이 공개된 가운데 이번 일을 계기로 보다 표준화된 기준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. 에스씨에스 조진욱입니다.